이 세상엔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 힘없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대개 무시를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기도 하고 소외를 당하기도 합니다. 높은 자들, 가진 자들, 힘 있는 자들, 이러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때로는 사람들의 높임을 받기도 하고 사람들로부터 많은 어떠한 그 정말 그들을 칭찬하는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 앞에서는 대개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기도 하고 굽신거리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높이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낮은 자들, 없는 자들, 힘없는 자들, 약한 자들, 이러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존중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러한 사람들 앞에서는 교만하고 거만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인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실 때 성경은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이렇게 하나님 성경에 하나님에 대하여 고아의 아버지이시다, 그리고 과부의 재판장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연약한 자들, 이 세상에서 약한 자들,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고 있고 그 사람들을 돌보고 있고 또 이 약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부르짖을 때 그 약한 자들의 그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끊임없이 구약 성경에서 가난한 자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병든 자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또 고아와 과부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의 대명사로 성경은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말을 등장시켜서 이 세상에서 힘이 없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의 그 대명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말이 뭐냐? 고아와 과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바로 구약 성경에 보면 사람들이 밀 이삭을 줍다가 보리 이삭을 줍다가 그러한 것들을 다 모두 다 그것을 다 줍지 말고 농사였을 때 그러한 것이 땅에 떨어질 때는 그냥 놔둬라. 바로 나그네들, 연약한 자들, 이 세상에서 굶주린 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것을 주어서 목숨을 연명할 수 있는 그 배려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과일을 딸 때는 바로 과일나무의 그 열매들을 다 따지 말고 일부 남겨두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한 것은 바로 이 세상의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른 새들도 그러한 것들도 하나님께서 배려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연약한 자들, 어, 정말 그 사람들, 소외된 자들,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와서 힘을 얻고 변화되기를 바라고 있고 또 그 사람들을 학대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은혜를 주시도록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이 세상에서 연약한 자들, 정말 힘이, 힘이 없는 자들, 소외된 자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도 그들을 동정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그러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망나니 짓하고 정말로 인간 이하의 그러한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러한 마음을 우리가 잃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세상에 모든 천사와 함께 강림하실 때 그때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들과 악인들을 구별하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바로 영생에 들어갈 자와 영원한 영벌에 들어갈 자를 구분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양들, 의인들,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을 대접하였다. 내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병들고 주리고 옥에 갇혀 있는데 너희는 나를 돌아보았고 나를 대접하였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였어요. 그때 의인들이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clears throat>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바로 임금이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여기에 이 임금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고 우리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바로 지극히 작은 자, 이 작은 자 앞에 지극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자, 소외당하는 자, 약한 자, 힘이 없는 자들, 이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잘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잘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 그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이렇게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아니한 것, 그것이 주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고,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바로 한 것, 그것이 바로 주님에게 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실 때 우리 예수님은 바로 이 약한 사람들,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그것은 바로 주님을 대하는 것과 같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관심을 받으려면, 주님의 긍휼하심을 받으려면, 주님의 은총을 받으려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정말로 사람 같지 않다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도 우리가 함부로 경홀히 여기지 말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러한 마음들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유가에서도 유교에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게 있죠. 측은지심. 정말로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러한 것은 여러분 유교에서도 굉장히 강조하고 공자 맹자 그 사상 가운데 한 가지가 바로 예, 인의 예지, 이러한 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불쌍한 사람을 보았을 때 정말 그들을 동정하고 긍휼히 여기고 이것이 있어야 한다. 우리나라는 바로 이조 오백 년 동안 유교 문화권에 있었기 때문에 유교 문화권에 들어 있었다가 우리가 이제는 정말 거기에서 벗어나고 전쟁이 일어나 해방이 있고 전쟁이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기독교의 이 복음이 우리에게 확 퍼졌어요. 그 바탕 위에 있었던 그 문화, 그 바탕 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유교의 문화권에 있어서 사람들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또한 존중히 여기는 마음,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옛날부터 사람들에게 그런 마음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복음이 플러스 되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정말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더 나아가 이 나라까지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그러한 나라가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정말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이렇게 일 절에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한 자들, 힘없는 자들, 가난한 자들, 정말 이 세상에서 이러한 사람을 보았을 때 우리가 염려하고 이해하고 보살피고 돌보는 사람, 그러한 사람은 복이 있다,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막 뭐, 뭐 싸가지고 막 무조건 가서 베푼다고 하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우리의 자세가 먼저 그들을 향해서 긍휼히 여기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서 그들을 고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차츰차츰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느냐? 재앙의 날에, 고난의 날에 그를 구하실 것이다. 그를 구해내 주실 것이다. 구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재앙의 날, 고난, 고난의 날에 그 사람을 거기에서 구해주시느냐? 평소에 마음을 높이지 아니하고 낮은 자들을 보았을 때 불쌍히 여기고 약자들을 보았을 때 불쌍히 여기며 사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긍휼히 여기시고 그 사람들이 위기와 재앙과 환난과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구하여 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성경 말씀의 시편 사십일 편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이렇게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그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를 지키시고 살피시고 보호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할 때 정말 이 세상에서 낮은 자, 이 세상에서 정말로 불쌍한 자, 이 사람들을 내가 동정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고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은 마침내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 혜택을 하나님이 바로 그를 긍휼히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를 지키시고 살게 하시고 보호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들을 오늘 성경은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말아달라고, 원수들에게 맡기지 말아달라고, 그들에게 넘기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간구하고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 하나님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 있는 사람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로 이 세상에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도 여기에 보면 병이 들 수가 있다.
이 세상에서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병상에 누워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 그것이 이미 전제되고 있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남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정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살았는데도 그를, 그가 병상에 누워있는 그러한 경우가 있다는 것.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이 시편 사십일 편 이 말씀에 바로 앞에 보면 다윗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가 실제적으로 질병에 걸려서 그 병상 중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질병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고통인데, 그런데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많이 생각합니다. 이 다윗이 깨달은 게 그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다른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힘없는 자들, 이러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향해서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은 그 은혜와 복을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구나. 이것을 이 다윗이 철저하게 깨닫고 그는 병상에 있을 때 정말로 자기가 간구한 것 마냥 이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병상에서 그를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바로 산상수훈 가운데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긍휼을 받으려면 나도 이 세상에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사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여 싸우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이렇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내가 말을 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누구에게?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그리고 내가 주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나를 고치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내가 말을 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바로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인애를 간절히 구하고 사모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를 고치소서, 제 영혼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빼놓지 아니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께 죄 지었습니다 이러면서 죄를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 회개하시오, 당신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 깨우쳐 주실 때 우리가 정말로 이 다윗은 바로 하나님께 구할 때 은혜를 구하였고, 그리고 나를 고쳐달라고 구하였고, 또 한 가지 빼놓지 아니한 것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습니다. 이걸 놓고서 그가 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고하고 하나님 앞에 자백을 하는 것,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것을 바로 회개인데, 회개인데 어떤 회개냐? 이 회개의 성격을 부여하자면 성결의 회개입니다. 우리가 중생의 회개, 거듭남의 회개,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회개는 딱 일평생 한 번이에요. 그것은 한 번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원죄가 용서받았고 죄에서 구원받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이건 병들었을 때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건강해도 그렇고 일이 잘 돼도 그렇고 일이 안 돼도 그렇고 그거에 상관없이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늘 언제나 기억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또 기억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저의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러면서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우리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해지는 그러한 회개를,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하는 겁니다. 다윗은 실제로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 미워하는 자들, 방해하는 자들, 반대자들, 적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원수들은 바로 오늘 성경에도 기록된 것처럼 언제 그가 죽어서, 다윗이 죽어서 그의 이름이 사라질 것인가? 왜 그가 몹쓸 것이 그 속에 흘러들어갔구나. 그가 병이 들어 누워있는데 더 이상 일어날 수가 없구나. 바로 흉엄을 얻던 그 친구들도, 같이 빵을 나눠 먹던 친구도 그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그 원수들이 이렇게 악담을 하고 악한 말을 하면서 악을 궁리하고 다윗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다윗이 죽기만을 바란다고 그러한 악한 말들을 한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의 간구와 확신이 있습니다. 바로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그러하오나, 이게 반전되는 말씀입니다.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고 세상에 내가 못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나, 내가 고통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갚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렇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를, 주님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저를 일으켜서 저, 저로 하여금 그들에게 갚게 하소서, 보응하게 하소서. 이게 뭐냐? 바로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많이 주시면, 하나님이 저에게 긍휼을 많이 베풀어 주시고 저를 이 질병에서 일으켜 주시고 저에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원수들 앞에서 아, 망할 줄 알던 사람이, 죽을 줄 알던 사람이 저렇게 살아나고 회복되는구나. 그 자체가 이미 보응하는 것이요, 그 자체가 이미 그들에게 갚음이 되는 것이라는 것.
우리가 여기에 갚는다고 하는 건 내가 어떤 막 해코지하고 가서 악하게 말하고 대응하고 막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긍휼히 여기셔서 정말 원수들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 식탁을 차려주셔서 내가 그것을 통해서 정말 즐겁게 먹고 마시고 그러한 삶을 그들이 본다고 할 것 같으면, 아, 저 사람이 죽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나님 찾더니 저렇게 소생하는구나, 저렇게 회복하는구나, 저렇게 놀라운 구원의 손길을 보는구나. 그러면서 그들 마음속에 내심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것을 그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를 비우는 사람들에게 바로 보응하는 그러한 수단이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정말 우리가 우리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회복되고 일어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어도, 내가 질병 가운데 있어도, 내가 연약한 가운데 있어도 주님은 나를 기뻐하시는구나.
아멘.
이걸 다윗이 확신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기뻐하고 있구나. 왜 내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에게 믿음이 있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심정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확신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나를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주님 앞에 영원토록 저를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하나님이 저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붙드셔서 영원토록 저를 주님께서 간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저를 세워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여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질병에서 노임받으시고 하나님의 치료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긍휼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이 세상에서 저도 연약한 자들, 이 세상에서 힘없는 자들, 정말 그들을 향하여 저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오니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치료해달라고, 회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세워달라고 일으켜 주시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긍휼과 주의 은혜와 주의 자비를 우리에게